굿모닝 뉴송의 현지용 목사입니다. 자, 저희가 지난 한 주 신년 기도 마라톤 때문에 우리 굿모닝 뉴송이 잠시 쉬었습니다. 다시 오늘부터 재개하게 됩니다. 매일 아침 5시에 여러분들 유튜브에 릴리즈가 되고 들으시고 은혜 받고 하루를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 기도 마라톤을 하면서 참 감사했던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많은 성도님들이 이른 새벽에 찾아오시고 특별히 우리 영아부부터 우리 청소년, 우리 유스까지도 예배에 나와서 기도하고 밥 먹고 그리고 학교 가는 그런 모습, 이런 모습을 보면서 참 감사하고 감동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어떤 날들은 자리가 없어서 의자를 추가로 놓기도 하고 또 다 못 들어오시는 날도 있었죠. 너무나 죄송했고 한편으로는 우리가 가진 이 기도의 열정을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셨겠구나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이번 신년 기도 마라톤을 하면서 좀 감동받았던 부분이 있었는데 제가 목사님들하고 약 20여 분 성도님들을 따로 기도 제목 받아서 특별히 중보 기도를 해 드렸잖아요. 그분들의 기도 제목을 세세히 살펴보면서 아, 기도할 것이 정말 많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더 열심히 우리가 힘을 내서 이 기도해야겠다라는 그런 다짐도 해보고 더 간절히 기도했던 것 같아요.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받으러 나오셨을까 생각하니 마음이 무겁기도 했고 또 간절한 마음으로 열정을 들여서 목사님들과 기도를 했는데요. 이번에 올려드린 모든 기도들이 다 응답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한 기도가 더 응답이 되는 걸까요? 또 어떠한 기도가 더 파워가 있고 힘이 있는 걸까요? 마침 오늘 야고보서 5장 말씀에 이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5장 16절 말씀에 보시면은요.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자, 성경에서는 기도가 응답된다라는 말씀이 사실은 굉장히 자주 나오고 등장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응답하고 매우 밀접하다고 보면 돼요. 우리가 어떨 때는 응답이 안 돼서 답답하기도 하고 그래서 기도해봤자 뭐 안 되겠지 생각하지만 사실 성경의 말씀은 이 기도와 응답을 매우 가깝게 연결해 놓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 보면 의인들이 하는 간구에는 역사하는 힘이 넘친다, 즉 파워가 있다라는 그런 말을 해요. 자, 의인, 어떤 사람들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의인이요. 네, 특별한 사람을 지칭하는 건 아닙니다. 제가 굿모닝 뉴송이어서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특별하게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이다라고 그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도원에 가서 막 날이 예전에 나무 뿌리 뽑으면서 기도한다 그러잖아요. 뭐 그러거나 아니면 한 번 기도하면 뭐 10시간은 뭐 거뜬히 기도하는 그런 기도의 용사들이 종종 계시는데 뭐 그런 분들일 수도 있고요. 하지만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삶 속에서 가까운 사람, 평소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 또 그분의 뜻을 즐거이 따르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들이 의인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의 기도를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쩌다 하는 기도보다 정기적으로 하는 기도가 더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또 급한 일이 터졌을 때만 기도하는 것보다도 매일매일 꾸준히 기도드리는 것을 하나님이 더 기뻐 받으신다라는 거죠. 저희가 신약 통독 어제부터 시작했는데 우리 성경 읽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무슨 일이 생겨가지고 급하게 위로받으려고 막 구절을 찾는 것보다 이런 신약 통독이나 아니면 생명의 삶 말씀 묵상을 통해서 꾸준히 묵상하고 꾸준히 통독하는 것, 이것이 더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런 자의 기도에 역사하는 힘이 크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뉴송의 가족 여러분, 원포인트 말씀은 평소에 꾸준히 기도합시다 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고요, 내일도 좋고요. 정기적으로, 정규적으로 또 여러분 시간을 들여서 평소에 꾸준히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일이 터졌을 때도 당연히 기도해야죠. 하지만 평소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늘 가까워졌을 때 그때 우리의 간구에 역사하는 힘이 더 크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늘 하나님과 무시로 기도하시고 무시로 대화하시고 항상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사셔서 여러분들의 기도가 더 파워가 있고 또 응답이 많고 간증이 쏟아지는 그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월요일 여러분 힘차게 하루를 시작하시고요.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놀라운 월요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모든 뉴송의 가족들 축복해 주시고 우리의 간구가 역사하는 힘이 커질 수 있도록 평소에 기도하는 데 힘쓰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월요일 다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행복하고 주님 때문에 기쁨 넘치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